안녕하세요. PREMIA TNC 싱가포르 안진숙 팀장입니다. 이번 웨비나를 통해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법인 설립에 대한 전반적인 절차, 그리고 은행 계좌 개설에 대한 부분까지 모두 다뤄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법인 설립편으로 먼저 왜 많은 기업들이 싱가포르로 진출하는지, 싱가포르 회사 종류 및 진출 형태, 싱가포르 회사 설립 절차, 그리고 은행 계좌 개설에 대해 집중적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신설법인 세금 감면 제도 등 사업 친화적 제도, 창업기업, 즉 신설법인의 감면 제도가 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사업 진출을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어떤 형태로 법인을 설립해야 할지 고민을 해보셨을 텐데요. 일반적으로 해외에서 진출하는 형태, 예를 들어 한국 모회사가 싱가포르에 진출했을 경우로 본다면 가장 크게는 유한회사, 지점, 연락사무소 요 세 가지 형태를 중점으로 진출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싱가포르로 진출하시기 위해 법인 형태를 결정하셨다면 이제 설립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서류들을 준비하셔야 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사 같은 경우에는 구성 요소는 심플합니다. 외국 법인이 통째로 등록되는 형태라고 이제 앞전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호, 등기이사, 자본금, 정관 이렇게 네 가지는 모두 본사의 정보가 그대로 등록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사 설립 시에도 법인과 동일하게 현지 대리인 최소 한 명 이상 등록 필요하고 현지 등록 주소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이로써 싱가포르 법인 설립편 웨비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며 많은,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싱가포르 법인 설립 관련해서 추가 상담 그리고 문의사항 있을 경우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